여행을 마치고 집에 딱 돌아왔는데 <laughs> 박스가 하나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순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백을 먼저 두 가지 작은 거 보여드리고, 신상 가방을 한번 언박싱하고 보여드리고, 얘는 다 그래도 클래식류예요. 그리고 제 요즘에 관심이 많은 백 종류이기도 하고, 그리고 나머지 조금 더 큰 사이즈 두 가지에서 총 5가지를 살펴볼 건데, 궁금한 점은 많이 많이 질문 바랍니다. 첫 번째 가방은 카드 지갑 형태죠. 카드 지갑에 체인이 있는 형태인데, 지금 이 제품은 샤넬 card holder with chain. 근데 얘의 특징은 체인에 이제 까멜리아가 달렸다는 거. 이거 안 달렸으면 한 500불 더 쌌을까? <laughs> 그래서 가격은 1775불, 미국 기준입니다. 그래서 lambskin 블랙에 골드 하드웨어이고, 열면 아코디언 형태로 돼 있으면 아무래도 수납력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납작한 경우에는 그냥 한 개의 슬롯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펼쳐지는 아코디언 형태가 더 많이 들어가더라. 그래서 안쪽은 천이고 밖에는 약간 반들반들하고 반짝임이 있는 lambskin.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보통 샤넬 하면 딱 떠오르는 요소들이 있잖아요. 체인, 체인 스트랩, 그리고 퀼팅이 있는 디테일, 그 다음에 CC 로고. 이것을 모두 갖춘 그냥 클래식한 느낌. 그냥 클래식 백의 뒤에 보통 포켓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너무 작아서 포켓이 있어도 뭐 넣을 게 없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미니백을 선택할 때 실용성을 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가격이 일단 너무 비싸니까 목걸이처럼 그냥 멋내려고 가방을 사기에는 너무 비싼 거지. 그래서 저는 만약에 미니백의 제 마지노선 내려갈 수 있는 사이즈가 딱 이 정도. 평소에 필요한 뭐 예를 들어 멤버십 카드라든지 뭐 할인 카드라든지 신용카드, 신분증을 비롯해서 지폐 물론 접어서 넣어야겠지만 동전 조금 정도까지는 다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이 가방을 착용을 해보니까 실용성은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이 정도? 제 키는 172. 약간 키가 작아도 이 정도 와도 괜찮겠지? 그래서 크로스로 했을 때 이 정도. 지금 이거 제가 말했지만 이 까멜리아가 탈착이 불가능해서 이거 너무 떼고 싶더라고요. 근데 진짜 <laughs> 떼면은 약간 데미지를 입을 정도로 단단하게 잘 붙여놔가지고 이거 딱 떼가지고 이렇게 머리띠 같은 데 하면 참 좋겠지만, 얘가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좋은 점은 얘가 줄이 돌아가요. 줄이 돌아가서 이렇게 앞쪽에 안 보이게 연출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짧게 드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짧게, 여러분들 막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는 치렁치렁 하는 게 좀 별로다, 짧게 매고 싶으면 이렇게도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껴질까? 네, 저는 좀 커서 이게. <laughs> 얘의 또 좋은 점은 한창 여러분 벨트백이 나왔잖아요. 저한테도 지금 약간 벨트로 할 수 있는 것의 맥시멈 사이즈인 것 같아. 이거보다 더 크면 벨트로 하기 좀 <laughs> 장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얘는 까멜리아가 붙어있는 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아무튼 특이사항 중에 하나이고. 자, 그러면 첫 번째 블랙 미니백에 이어서 이번에는 유색 미니백을 한번 볼게요. 짠. 컬러는 4가지, 버건디 색깔도 있고 블랙도 있고 이 그린 색깔도 있고 연보라색도 있었죠. 이 제품의 원래 가격이 1850불이었어요. 근데 얘가 600불이 올라서 2450불이 됐더라고요. 근 2년 사이에 샤넬 가격이 이제 미친 듯이 올랐잖아요. 얘도 이제 그 오른 거 중에 하나인데 할 말 많지만 하지 않겠다. 저는 핸들이 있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백을 산다면 클래식 디자인 이제 핸들이 있는 거면 활용도가 훨씬 높아서 저는 하나만 추천한다면 더 큰 사이즈로 핸들 있는 거 강추합니다. 그래서 그린도 이제 다양한 hue가 있는데 되게 오묘한 신기한 그린이죠. 얘는 골드 하드웨어인데 잘 보시면 약간 골드가 뿌옇죠. Antique gold? 그지? Antique gold hardware 이고 역시나 뒤에는 따로 포켓이 없는 미니 사이즈입니다. 여기 뭐가 많이 들었네. <laughs> 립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 립 제품 같은 것도 들어가요. 기본적인 거는 다 넣을 수 있는 정도. 얘는 아까보다 바닥이 조금 넓게 있죠. 그래서 아코디언 형태가 아니더라도 그만큼 들어가는 지폐 정도, 카드 몇 개 정도. 그리고 역시나 겉에는 lambskin, 반짝이는 느낌 있죠. 고급스러운 느낌 up 할 때는 lambskin이 좋다. 한번 제가 매볼게요. 아까보다 살짝 짧은 느낌이죠. 그죠? 하지만 키 작으신 분들한테는 더 예쁠 길이. 그 다음 옆으로 맸을 때 이 정도. 저는 약간 키가 큰 편이니까 옆으로 맸을 때 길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손에 들기도 좋잖아. 그죠? 핸들이 있으니까. 물론 손가락 두 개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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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지만 이렇게 첫 번째 미니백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사이즈는 얘가 살짝 옆으로 긴 편이죠. 그리고 얘는 핸들이 있어서 좋고, 둘 다 체인 줄이지만 얘는 체인이 돌아갔죠.
이 제품은 체인이 여기 딱 붙어서 고정돼 있어요. 그래서 돌릴 수가 없음. 일단 둘 다 탈착은 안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아코디언 형태로 이렇게 접혀있는 납작한 형태라면 얘는 어느 정도 밑에 공간이 확보된 그런 형태. 아, 진짜 lambskin이라서 반딱거려서 예쁘다. <laughs> 세 번째로 언박싱을 해볼까 봐요. 앞에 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사이즈 좀 크죠? 정식 명칭은 샤넬 펄 클러쉬 클래식 플랩 미니백인데 한국에서는 쁘띠삭 골든볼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근데 이 달린 것들의 정식 명칭은 펄 크러쉬. 얘는 미국 가격으로 4,600불. <clears throat> 맞아요. 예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얘 최고의 장점은 이 볼이 장식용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길이가 조절이 가능해요. 아까처럼 우리가 야매로 길이를 조절하긴 했지만 얘는 이렇게 하드웨어가 따로 있어서 얼마든지 길게, 최고로 길게 했을 때 이 정도. 이렇게 짧게 하면 줄이 늘어지는데도 나쁘지 않죠. 그죠? 장식적인 요소니까 짧게 해도 예쁘다. 저는 좀 커서 이게 <laughs> 볼이 있는 거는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일단 길이를 조절한다는 실용적인 면에서도 좋은데 저는 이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 좀 너무 크고 거추장스럽게 납작하게 있는 것보다는 좀 입체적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있으니까 나는 이 장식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얘는 아까 전에 미니백과 다른 점은 뒤에 아무래도 면적이 여유가 있으니까 이 파켓이 있더라. 그리고 안에가 금색이네요. 그래서 얘는 안에도 약간 <laughs> 유물같이 황동 골드 같은 스타일로다가 미라가 나야 될 것 같은 그런 스타일들. 안에가 이렇게 골드인 가방 처음 본 것 같아 나는. 치렁치렁 늘어지는 게 싫으면 이렇게 짧게 만들어서 원피스 같은 거에 들어도 좋고. 미니는 열나가서 들어가 보면 작아서 늘 돌아서 나오는, 들고 보면. 왜냐면 또 우리 옛날에 빅 백 전성시대를 한번 누리셨던 분들은 이 미니들이, 이런 애들은 거의 상대도 하기 싫은 정도로 너무 작고 비싸서 싫은 거고, 이 정도는 돼야 우리가 아, 미니백이구나 하고 불렀는데도 얘도 여전히 작은 거지. 이것저것 막 다 때려놓고 다녀야 되는데, 그죠? 그래, 옛날 그 시절에는 양산 텀블러 모자 다 넣고 다녔죠. <laughs> 양산이 몰라, 양산 나 너무 싫어해가지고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지만 <laughs> 그래, 양산도 넣었었어야 됐겠지. 그리고 여러분 제 인스타그램 백스테이지도 팔로우 해주시면 유튜브 라이브나 아니면 제 새 영상 같은 거 안내를 스토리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느낌으로 소셜에서 재밌게 놀 수 있는 판이니까 제 인스타그램 백스테이지도 많이 많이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케일라님은 골든볼 몇 년 후에 촌스러워 보일까요? 골든볼은 아닐 것 같아요. 저는 얘는 충분히 계속 뭔가 couture 느낌도 나고 오히려 더 유니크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만약에 클래식 미니를 사야 된다면 골든볼이랑 그냥이 있다면 저는 골든볼 살 것 같아요. 다음 가방은 제가 인스타그램 백스테이지에서 언박싱 비디오 릴스를 살짝 보여드린 적 있는 가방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트위드고 역시 정사각형. 예, 자세히 보시면 내가 망가뜨린 거 아니고 원래 이렇게 망가진 모양으로 나온 것이 특징이라고 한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4,300불, 1000이라서 조금 가격대가 약간 낮은데 1000이고 정사각형이고 얘도 살짝 골드빛이 나죠. 얘 정도면 샴페인 골드 하드웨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골드랑 실버 중에 갈등되시는 분들에게 <laughs> 적합한 초이스. 열어볼게요. 안에 가죽이고 이쪽 안쪽은 천이네요. 얘는 체인 조절 안 되고 탈착은 불가능하지만 돌아가요. 왜냐면 이렇게 아까 골든볼 같이 얘는 이런 샤넬 참이 달려 있어서 그냥 얘를 어느 위치로 하고 싶냐 그러면 돌릴 수가 있지. 단 위에 이 가죽 스트랩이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 체인 때문에 약간 무거울 때 여기 하면 엄청 아픈 거 아시죠? 점보 같은 거에 물건 많이 넣으면 여기 어깨 아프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어깨에 닿는 부분을 가죽으로 만들어서 굳이 가운데로 딱 해야겠다고 하면 이게 정석이겠죠. 하지만 얘 올려서 짧게 두 줄로도 멜 수 있고, 아까도 말했지만 미니백이야말로 여러분들이 컬러나 이렇게 소재의 변화를 꾀해볼 수 있는 카테고리 중에 하나. 하지만 정말 나는 실용성이 최고야 하시는 분은 당연히 블랙으로만 가야지 뭐. 계속 그냥 깜장으로 그냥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계속 점철해서 <laughs> 그렇게 해야지. 특히나 근데 이해는 가요. 왜냐면 내가 이걸 많이 살 게 아니야. 그죠? 그럼 최고의 초이스를 하겠다면 실용성을 간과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검은색으로 가는 거 너무 당연해. 그러면 적어도 얘들아 하드웨어 정도는 은색으로 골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 그런 거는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자세히 보시면 얘는 트위드다. 근데 여기 trimming을 예쁘게 가죽으로 했죠. 얘는 뒤에 따로 포켓은 없습니다. 느낌이 잘 보시면 얘는 약간 모양이 더 각 잡혀있고 납작한 느낌 느껴지세요? 우리 제이크님, 이거 너무 노블한 거보다 셔츠, 데님 같은 캐주얼에 매치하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그렇지. 아무래도 가죽보다 천은 힘을 더 뺀 느낌이니까 여러분들이 골드에서 실버 하드웨어로 갈 때 그 쿨한 느낌 한 방울 더하는 것처럼 약간 패브릭으로 갈 때는 그런 약간 가벼운 느낌, 경쾌한 느낌 더해줄 수 있으니까 내가 아직 나이가 젊다, 아니면 나는 왕언니지만 캐주얼 진짜 즐겨한다 하시는 분들은 가죽에서 좀 벗어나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보세요. 똑같이 스퀘어 미니인데 얘가 좀 더 크죠? 얘는 좀 더 납작한 느낌.
자, 똑바로 놓고 봤을 때, 그죠? 확연하게 얘가 크죠? 아까 미니로 봤을 때랑 약간 비슷한 느낌. 쉐입이나 각짐이나 오는 미묘한 크기 차이가 있어요. 그죠? 얘가 조금 작죠? 얘가 조금 크고. 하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는 굳이 우리가 망원경 놓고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보이는 것들이지 그냥 얘는 미니백 카테고리이더라. 걔나 얘나 들어가는 거 별반 차이 없더라. 얘는 핑크색도 나왔어요. 똑같은 조합은 아니고 그냥 이게 없으면서 핑크였던 것 같은데, 또 파스텔 혹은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 지금 시즌 맞죠? 그 다음에 핑크 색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물론 다 품절됐겠다. 정말 그 하드웨어 근데 누런 골드가 아니어서 좋다. 얘를 얘랑 비교하니까 엄청 누렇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약간씩 있다는 거. 얘도 한번 제가 매볼게요. 이렇게. 오, 얘가 아무래도 흰색이어서 그런지, 그리고 아까보다 사이즈가 약간 크다고 했잖아요. 확 큰 티가 난다. 두 줄로 맸을 때, 그리고 옆으로 매도 충분히 긴 길이. 이 길이는 이게 더 예쁘다. 아니 이거 쪽가위로 자르겠다고? <laughs> 옥수수님, 이거 쪽가위로, <laughs> 엄마가 이거 쪽가위로 잘라주면 혈연관계에 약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그죠? 네, 엄마 그날 전쟁이야. 아이들 오프화이트 운동화 그 플라스틱 테 어머니가 잘라버리려는 그 느낌 알지? 어머니가 갑자기 이 터진 것 같은 트위드를 쪽가위로 잘라버리는 그 느낌? 엄마가 골든구스 운동화를 보더니 갑자기 표백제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빡빡빡 닦아버리는 그 느낌으로 <laughs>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찢어진 청바지 꿰어 매어 주지 마세요. 우리 힐킴님은 미니 어쩌고저쩌고 보다 미니를 보니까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미니를 맸을 때 통통한 저에게는 카드 지갑으로 보이니깐요. 이번에는 클래식인데 뭔가 다르다. 그것은 빈티지 샤넬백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더 리얼리얼이라는 그 중고 사이트에서 샀는데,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중고 사이트이기도 하고 약간 믿을만 하기도 하고, 그래서 보시면 제가 새 것만큼 컨디션이 진짜 좋은 걸 샀어요. 사실 중고치고 싸게 산 편은 아니에요. 제가 이거 4,000불에 샀거든요. 왜냐면 가격이 어느 정도 오른 다음에 샀어요. 옛날에 샀으면 더 좋았겠지. 하지만 제가 완벽하게 원하던 스퀘어의 lambskin의 이 뽀송이가 살아있는 골드 하드웨어 제품을 골라서 저는 대만족. 제가 지금 언박싱했던 신상품이랑 너무 비슷하죠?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같은 lambskin인데 너무 다른 느낌인 거 아시겠죠? 똑같은 정사각형 백이라고 사는데 쉐입도 틀리고 얘랑 얘랑 너무 비슷해서 제가 얘를 너무 직사각형으로 사고 싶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다른 거보다 이때 옛날에 정사각형이 사이즈도 좀 크고, 그죠? 가죽도 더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가방을 샀을 때 어? 내 빈티지랑 가방 쉐입이 거의 비슷한데? 라고 생각했거든요. 그죠? 사이즈가 좀 크잖아. 얘네 둘끼리도 차이가 있지만 지금의 미니 정사각형보다는 또 차이가 있는. 일본 빈티지 샤넬은 컨디션은 최상인데 가격은 new랑 같거나 비싸고, 워낙 마켓이 활성화돼 있어서. 맞아요. 일본은 컨디션도 좋고 되게 레어템도 많고 워낙 옛날부터 매니아층이 많고 그 명품을 즐기는 문화가 일본에 많으니까 정말 마켓이 잘 발달돼 있는데 가격은 되게 비싸더라고. 유럽은 싸지만 엄마 옷장에서 눌러져서 보관된 느낌. 유럽은 싸지만 상태가 안 좋고 뭔가 대대손손 막 굴리다 나온 느낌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 나도. 자, 그래서 열어볼게요. 얘는 요즘 것과 뭐가 틀린가? 그래서 안에 이 클래식들이 이 안에 이렇게 엠보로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큰 가방들은 플랩 있는 것도 있고. 저는 이 자주색이 너무 좋아요. 되게 옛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 샤넬 옛날 가방들 보면 이 자주색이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역시나 여기 지퍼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파켓이 있고 안에도 엄청 깨끗하죠. 똑같은 가방이라도 빈티지에서 찾거나 중고거래를 하면 여러분들이 믿을 만한 소스라면 저는 얼마든지 중고거래에서 좋은 제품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5가지 가방, 제가 초초 미니 사이즈부터 더 미니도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제가 가진 것 중에 제일 카드 지갑 사이즈의 미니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new 신상이면서 클래식 가방 언박싱, 그 다음에 제가 가진 조금 큰 사이즈의 미니백까지 5가지를 오늘 한번 같이 여러분들이랑 살펴보고 가죽, 그 다음에 컬러, 사이즈, 착용까지 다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 아네스님은 3번과 5번 개취입니다. 오, 제이크도 3번, 5번이 제일 좋네요. 그래? 나는 다 좋아. 빈티지 백이 좋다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또 나중에 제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오늘 5가지 백 중에 제일 본인의 최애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 오늘 또 라이브에 함께 참여해주셔서 이것저것 참견해주신 많은 백스님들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덕분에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주에 만납시다. 안녕요. 스테파니님 오랜만에 반가웠어요. 바이바이.